하나의 꽃이 어떻게 한 사람의 삶 전체를 담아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섯 명의 영웅들과 그들의 용기를 상징하는 꽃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역사를 통틀어 영웅들은 용기와 희망으로 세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를 책뿐만 아니라 꽃잎에도 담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첫 번째로 흔들림 없는 강인함으로 유명한 이순신 장군을 만나볼까요? 그의 꽃은 무엇일까요? 바로 동백꽃입니다. 겨울의 추위 속에서도 피어나는 동백꽃처럼 가장 거친 전투 속에서도 그의 용기는 빛났습니다. 다음은 한나라의 자유를 향한 외침을 이끌었던 유관순 열사입니다. 그녀의 꽃인 무궁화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한국의 회복력을 상징합니다. 한국의 고유한 문자 체계를 선물한 세종대왕은 난초와 연결됩니다. 섬세하지만 강인한 난초는 지혜와 창의성을 상징합니다. 조용한 리더였던 류관순은 연꽃과 짝을 이룹니다. 진흙탕 속에서도 솟아올라 빛나는 연꽃처럼 희망은 어디에서든 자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정의를 위해 싸웠던 안중근 의사는 무궁화로 표현됩니다. 평화를 향한 그의 꿈처럼 끈질기게 피어나는 꽃입니다. 마지막으로 통일을 염원했던 김구 선생은 목련으로 상징됩니다. 순수하고 강인한 목련은 조화를 향한 그의 소망을 반영합니다. 이 여섯 명의 영웅들과 여섯 송이의 꽃들은 우리에게 용기, 희망, 그리고 단합이 모든 시대에 꽃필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여러분의 영웅은 누구인가요? 그리고 어떤 꽃을 선택하시겠어요?